아빠 일하자. 나 닫았어.
심장이 쿵
아, 아빠 이게 제대로 놀아주네, 이 사람. 이 사람 놀 줄 아네. 이 사람 애 키워봤네. 저 갈 때가 된 것 같아요. 심근경색이래요, 심근경색.
유난.
빼고 여기서 놀고 있었어? 날 치료해라, 인간. 어여이. 저를 안아주고 있어요. 좋아. 좋아. 죽는 건가? 이게 정말 지옥 같은 곳이었어. 다시는 오고 싶지가 않아. 어떻게 보면은 죽음이 더 편안할지도 몰라. 달이 참 밝구나. 아주 그지 같은 세상이야. 인생 뭐 있어? 돌고 도는 거지 뭐. 난다요. 아, 기분 좋아. 나 알아. 나 알아. 이 친구 잠깐 제가 채팅 안 쳤거든요. 아! 시청자 구독 부탁드리고 부탁드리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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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 여기 불쌍한 사람이 있네. 사기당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어허. 그럼 펫이랑 아이템 좀 챙겨서 보내주게나. 그래, 알겠습니다, 회장님. 좋아. 감사합니다. 그래, 열심히 살고 앞으로도 우리 입양하세요 하면서 사기당하는 일 있으면 우리 수호대한테 맡기라고. 도움이 필요하면 우리 입양수호대를 찾아주게나. 그래, 그래, 고맙네. 꼭 입양수호대에 가입할 필요가 없이 선행은 베풀면서 살게나. 자, 가자 가자. 우리 시민들, 우리 입양하세요 시민들이 와, 여기 다 모여있구나. 좋아, 얘들아, 아이템 나눠줘라. 아이템 나눠줘. 이 친구한테도 나눠주고, 그래, 여기 뒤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나눠주고. 오케이, 그래 그래, 입양수호대 우리 모두 다같이 행복하게 삽시다. 그래요 그래요. 자, 여러분들 뭐 감사합니다. 우리 애들 뭐 아이템 다 나눠줬지? 모두 시민들이 필요한 게 많을 거야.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펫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이들을 사랑해주세요. 아이고, 우리 아기가. 그래, 아빠가 최고지? 아가야, 우리 세상은 아직 우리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단다. 아빠처럼 되고 싶다고? 아이고, 좋아 좋아. 훌륭한 생각이네. 그러려무나 꼭 우리 아가도 입양하세를 수호하면서 지내렴. 뭐라고? 12번 공서버에서 펫 복사충이 출연했다고? 내가 한번 가보지. 아이고, 이 서버에 복사충이 나타났다니. 뭐야? 진짜네? 이런 젠장. 우리 입양한 세계에선 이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펫을 복사해준다고? 자네 도대체 왜 이러는 건가? 사람들이 피해를 보잖아. 너는 단순하게 펫 복사를 해서 저도 얻고 거래하는 친구도 펫을 얻으니까 뭐 일석이조 아니냐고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어이구, 그렇구만.
그렇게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건 나도 알겠네. 하지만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복사를 하면 입양하세요 생태계가 무너지지 않는가. 복사는 없다고? 아, 나도 알고 있어. 조용히 하게나. 지금 그런 말 할 때가 아니야. 복사는 할 수 없는데 모르는 건가? 지금 캠핑 갈 때야? 잠 기다려. 너한테 믿고 맡겨달라고? 아, 그래 그래, 알겠네. 자네를 믿겠네. 아싸. 자, 거래를 하게나. 자, 밖에 여기 있네. 그거 전부 자네 가지게나. 복사 안 해줘도 된다네. 자네도 입양하세요를 하면서 누군가한테 상처를 받아서 이런 행동을 하고 있지 않은가? 난 자네들 마음 충분히 이해한다네. 그거 가지고 다른 친구들한테는 펫 복사를 해주지 않겠다고 약속만 해주면 내가 펫을 더 주겠네. 약속하겠나? 뭐가... 무엇이 죄송한가? 자네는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 나한테 돌려주려고 했다고? 아니라네. 자네가 그걸로 만족을 했다면 나도 만족을 한다네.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착하게 살아. 아직 나의 큰 뜻을 모르는구만 이 친구가. 괜찮네. 괜찮아. 우리 아가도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다면 그걸로 만족하지? 아빠를 보고 잘 배워야 된다. 잘 봤지 아가야? 홍령은 복수를 닦고 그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만든단다. 어이구 어이구. 그래 그래, 알겠어 알겠어. 우리 입양하세요에서 상처받은 사람들을 모두 치유를 해줘야 돼. 아니 여기 뭐지? 사람들이 울고 있잖아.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이 친구들 전부 다 상처받은 친구들이구나. 그러면 안 되지. 내가 좀 보듬어 줘야겠다. 모두 힘을 내세요, 힘을. 우리 입양수호대가 왔습니다. 제가 뭐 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아, 이거라도 가지고요. 날타도 사기당했구나. 그러면 안 되지. 이거 가지세요. 이거 가지고 이제 끝이라고? 아니야, 너에게 내가 희망을 넣어줄게. 펫을 다 뺏겼어? 자, 여기 희망 가져가고 우리 친구도 다 가져가. 그래요 그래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네, 포기하지 마세요. 모두 화이팅 하시고 입양하세요에서 무슨 일이 있다면 입양수호대를 꼭 찾아주세요. 여러분들 모두 파이팅 하세요. 여러분들 꼭 행복하게 사세요. 예, 고마워요. 룰루룰루룰루룰루 행복한 나무 코인, 나무 코인. 아, 이거 뭐냐고 이거? 아가야, 이거는 나무 코인이란다. 나무 코인. 나무 코인 모르니? 우리 아가. 그래 그래, 나무 코인, 나무 코인 모르니? 이게 우리를 더욱 부자로 만들어줄 거란다. 이것만 있으면 이제 부자야 우리는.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더욱더 많은 아이템들을 줄 수 있게 됐어. 아니 이거 뉴스에 나왔는데 사기라고? 어허, 사기라니. 코인은 미래의 가상화폐야. 시대의 흐름을 읽으렴 아가야. 뭐? 코인이 떡락 중이라고? 어디 한번 봐보자. 코인이 떡락 중이잖아! 이런 젠장! 하나만 샀냐고 이거? 그게 큰일이다.
그냥 다 때려 박아버렸단다. 나무코인 지금 가격이 한 개당 100원이라고? 그래, 알고 있단다. 보고 있으니깐. 그럼 손해가 99% 정도 되네. 그래, 알고 있지. 그럼. 그거 안 샀으면 강남 빌딩 시체에 벤츠가 수십대. 그럼 알고 있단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5천만 명이라면 1인당 50만원씩 줄 수 있는 그런 금액이지. 그런데 아가리 다 꺼라. 지금 내 눈 돌아가게 생겼으니까. 아이고, 어이구, 손이 안 잡혀. 일이 손이 안 잡혀. 여기가 똥 싸는 데인가? 여기가 변기 맞구만. 좋아, 좋아. 이거 돈이 눈에 보인다. 돈이 눈에 보여. 돈이 떨어진다. 수호대 월급? 그리고 사기꾼이 다시 늘어나고 있다고? 지금 자금 사정이 넉넉하지 않다네. 그러면 어떻게 하냐고? 자, 일단 내가 해결하지. 자, 여러분들, 저의 투자 실패로 입양수호대 자금이 지금 바닥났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점으로 입양수호대가 운영하기 힘들 것 같아서, 그래, 나의 돈을 받지 않아도 뭐 잘 활동을 하겠다고 뭐 그러면 다행이긴 하지만, 그래요, 여러분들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 뭐 그만 주실 분은 그만 주셔도 됩니다. 아이고, 많은 사람들이 빠져나갔구만. 그래도 이렇게 정의를 수호를 해주려는 우리 입양수호대가 있어서 좀 다행이다. 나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주면은 분명히 복 받을 것에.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실업자의 왕거지, 펫복사충. 거기다가 애들이 이렇게 사기까지 당해가지고 우리 입양수호대가 없는 입양하세요는 상상도 하기 싫구만. 누군가 지켜야 돼. 그래, 안되겠다. 돈을 벌어야겠다. 아, 이야기를 들었네. 어쩔 수 없구나. 아빠가 돈을 벌어오겠다. 그런데 조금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구나. 그래, 이 아비는 잠시 돈을 벌러 떠나야겠다. 지금 빨리 돈을 모으지 않으면 집까지 팔리게 생겼다, 아가야. 조금 힘들겠지만 혼자 있어주겠니? 금방 돌아올게. 그래, 혼자 있는 거 무섭지. 너도 데리고 가고 싶지만 지금 밖에 나가면 코로나 때문에 못 데리고 나가잖아, 너를. 그래, 아가야. 그리고 명심하거라, 아가야. 사람들에게 희망을 불어넣어주며 살아가렴. 엄마도 그 사기를 당했지만 그분을 미워하지 않아. 그 사기를 친 집도 살기 힘들었을 거야. 뭐? 엄마 아빠가 싹 호구라고? 이 자식이! 그럴 시간이 없어. 빨리 돈을 벌어야 돼. 아, 모링 모링 기모링 시청자 여러분들 후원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은 약 이틀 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다음 후원 미션은 간장 식초 원샷으로 때려먹어버리기. 오리공댕이님 후원 500원. 안 기모찌 방귀 뿡뿡 사랑합니다. 이틀 후에 뵙도록 하죠. 이제 값에 차비는 벌었다네.
그래, 알겠단다. 집 잘 지키고 있어라. 잘 들어라, 수호대들이여. 모든 JS 재단의 권한을 우리 아가한테 넘기겠다. 그렇다, 떠나야 되겠다. 또한 JS 재단의 두 번째 회장의 이름으로 앞으로 란이라고 불러라. 우리 아가를. 뭔가 이름이 바뀐 것 같지 않다고 내 이름이랑? 두 번째 란이니까 란이가 맞지. 뭐야, 이 분위기 뭐야? 웃기라고 한 말 아닌데? 찌릿, 웃기라고 한 말 아니다. 그렇지, 나쁜 자식. 지금 상황이 장난칠 상황이야? 자, 그럼 란이를 잘 보살펴주도록. 그래, 나는 가겠네. 모두 입양하세요를 부탁한다네. 그래도 아빠를 따라서 최대한 정의롭게 입양하세요를 써야겠다. 와, 어른들이다, 어른들. 공서바의 폐 보사정이 출연했다고요? 아, 그래요. 아, 가봅시다, 여러분들. 좋아, 이거는 아빠가 하던 일이야. 잠깐만. 그런데 저 사람은 전에 아빠가... 저기요, 이제 앞으로는 사기 안 치겠다고 했잖아요. 그거 잠깐이었다고? 그리고 도박으로 다 날렸다고 그 펫들을? 그 소중한 펫들을 다 팔았다고요? 뭐가 소중해? 그 자식도 어차피 필요 없어서 나한테 준 거 아니야? 뭐라고? 그 펫들은 우리 아빠가 새끼 때부터 입양해서 밤낮으로 애지중지 키운 펫들인데 이 자식이. 아, 그래, 잘못된 거야. 그 펫들은 아빠가 버린 게 아니야. 그 펫들은 전부 생각이 있어서 너한테 준 거였어. 그 펫들은 가장 사람을 잘 따르고 사람을 이해해주고 상처받은 친구들한테 가서 달래줬던 가장 착했던 펫들이 줬다고! 뭐라고? 펫을 한두 마리 주면은 잠깐 영업하지 않겠다고? 이 자식이! 야, 네, 야, 이 나쁜 자식아! 야, 아, 그래, 우리 아빠는 너무 해이했어. 내가 지금까지 잘못 이해하고 있던 거야. 고맙다, 펫 복사충. 자, 뭐 일단 돌아가세. 모든 대원들에게 말한다. 너희들이 알고 있는 정의가 우리 입양하세요를 좀먹는 좀비 같은 자식들에게 헛되이 소모되고 있었다. 오늘부터 후대 회장님께 말했던 정의를 내가 새롭게 개정하겠다. 내가 곧 정의고 내 말이 진리다. 또한 나를 따르는 사람들에겐 지금까지 누려보지 못했던 권력과 자본을 주겠다. 보아라, 이 앞에 펫 복사충 떳떳이 고개 들고 장사하는 모습을. 이 자식은 입양하세요에서 있을 필요도 없고 존재할 필요도 없다. 가서 최대한 괴롭혀서 트라우마가 남게 해줘라. 그렇지, 잘하고 있다. 최대한 괴롭혀! 누가 악마인가. 그렇지, 장사 못하게 해. 어른으로 바꾸든 아이로 바꾸든 상관이 없다고. 아, 나간다고? 그래, 나가봐라고. 자, 펫 복사충이 나갔어. 추격해라. 그렇지. 그래, 잘못하긴 하겠지. 그런데 말이야, 내 분이 풀리지가 않았거든. 당분간 다른 게임에 접속을 해야 되겠다고? 가자, 복사충 때려잡으러 가자. 따라와라. 저기 앞에 있군. 다른 게임에 들어가면 뭐만 할 줄 알았나? 때려 죽여!
이 자식이 여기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 있군. 그래. 우리 재단 대원들이 입양하세요 할 것 같았나? 들어가라. 아, 기분 좋아? 하하하하. 네 계정은 24시간 감시 중이다. 네가 다른 계정으로 아이템을 옮겨서 한다고 해도 너와 접촉한 모든 플레이어들을 감시해서 너와 비슷한 행동, 말투, 그리고 지금까지 받았던 배틀을 꺼내는 순간 지옥 같은 생활이 시작될 것이다. 모든 아이템을 회수한다. 확실하게 동영상을 찍어서 아이템이 비었는지 인증까지 해서 보내도록. 그래. 그런데 아직 다 받지 못한 것 같은데 아이템들을. 무슨 말이죠? 전부 뭐 다 사줬다는 거야 나한테? 네 계정 3개 더 있잖아! 가져와 가서!